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레포트가 하나 나와서 그 레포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급등하는 코인을 이제 찾을 수 있는 이제 방법을 좀 소개하고자 한번 같이 들여다 보겠습니다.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 자료를 그냥 한번 쓱 읽고 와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면서 이제 같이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이 코인 시장, 즉 알트코인 시장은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프로젝트들의 valuation이 굉장히 크게 차이 납니다. 근데 이거는 기존의 금융시장에서도 동일한 것이죠. 이제 비상장 주식이 이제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야지 이제 큰 가치를 얻을 수 있듯이 이 알트코인 시장도 또 바이낸스라고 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거래소에 상장이 돼야지만 이제 큰 valuation을 좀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화면에 보시면은 전 세계적으로 이 코인 거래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한국에는 뭐 업비트도 있고 이제 빗썸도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바이낸스가 거의 압도적인 1위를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. 바이낸스가 최근에 여러 가지 상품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어떤 상품을 만들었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바이낸스에서 현물 거래할 수 있는 현물 서비스, 그리고 선물 거래할 수 있는 선물 서비스는 기존에도 있었죠. 근데 바이낸스가 이제 메타마스크 같은 웹3 월렛 출시함으로써 월렛을 키우고자 이제 월렛의 이제 거래량에 따라서 이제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그 포인트에 따라서 이제 청약을 할 수 있는 이 청약권을 제공하게 됐습니다. 그거를 이제 요즘은 IDO라고 좀 표현을 다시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바이낸스 월렛에 이제 IDO가 출시가 됐고, 그 다음에 알파라고 하는 기능도 좀 출시를 했습니다. 엄청나게 많은 스몰 캡 알트코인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그 알트코인 중에서 자신들이 좀 선별해가지고 아직은 상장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한 번쯤 지켜볼 만하다라는 것들을 이 바이낸스 알파라고 하는 곳에 등록을 해줘요. 그래서 이 바이낸스가 총 4개의 상품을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. 이 4가지 상품들의 최근 퍼포먼스에 따라서 이제 코인 시장의 좀 흐름도 좀 바뀌는 좀 감이 있고, 그래서 이제 이 4개 상품들의 과거 퍼포먼스를 한번 측정을 해서 우리가 어떤 코인들을 좀 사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화면에 보듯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총 4가지의 상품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이낸스 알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퓨처, 그 다음에 IDO, 이렇게 스팟이 있습니다. 그래서 총 4가지 상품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최근에는 재밌게도 이 웹3 월렛에서 알파라고 하는 곳에 등록이 되거나 아니면 IDO를 했을 때 퍼포먼스가 굉장히 뛰어나요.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알파나 이 IDO에 참여하는 프로젝트들의 시총 자체가 워낙 저시총이다 보니까 뭔가 바이낸스를 통해서 이제 마케팅이 되기 시작하면은 이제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화면 좌측에 보시면은 이 바이낸스 알파라는 곳에 등록만 되더라도 평균적으로 이제 100%가 넘는 상승률을 좀 보이더라고요. 최근에는 이제 뭐 수이 계열의 여러 가지 이제 디파이 코인들이 이제 등록이 되기도 했었죠. 뭐 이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알파에 등록이 됐다라고 소식이 나오면 평균적으로 100% 정도 상승을 하는데, 근데 14일이 지난 후 들여다보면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7% 정도다. 즉 우리가 좀 여기서 인사이트를 좀 얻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중간값은 마이너스지만 이 평균 자체가 지금 100%잖아요. 그 말은 100%보다 훨씬 더 급등하는 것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14일 동안의 퍼포먼스만 확인을 한다면 결국 바이낸스의 알파를 갈 만한 것들을 우리가 좀 찾으면은 큰 돈을 좀 벌 수 있다라고 좀 해석을 할 수 있고요. 또 반대로 재밌는 거는 바이낸스 선물 거래에 상장되는 코인 자체는 큰 상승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14일 동안 바이낸스 선물에 올라간 이 프로젝트들은 마이너스 20% 정도 이제 하락을 해냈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이 이제 평균인데요. 평균적으로도 이제 한 마이너스 10% 정도의 저조한 성적을 좀 보이더라. 그래서 바이낸스 선물 지원을 한다라고 코인이 만약에 등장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거 팔아야 된다는 거죠. <laughs> 왜냐하면 퍼포먼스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IDO라는 게 있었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웹3 월렛에서 코인을 청약하는 권리를 준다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이 권리를 갖고 이제 청약을 하면은 굉장히 낮은 시총으로 우리가 코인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서 거래가 되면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는데, 그 가치 상승이 얼마나만큼 이루어졌는지 살펴보면 한 25% 정도 좀 됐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빨간색 25% 정도가 이제 바이낸스가 IDO 통해서 나온 프로젝트들은 한 25% 정도 상승하더라. 근데 이것도 14일 기준으로 가격 흐름을 보면 한 마이너스 16%, 즉 16% 하락하더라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 청약권을 가지고 초기에 코인을 매수한 사람들은 즉시 매도하면서 큰 수익을 얻어가지만 그 이후로 코인을 매수한 사람들은 손실을 보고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는 IDO에 참여할 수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된다. 하지만 IDO에 참여를 못했다고 굉장히 아쉽다고 해서 현물로 함부로 긁어버리면 퍼포먼스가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우리는 좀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러면 바이낸스 현물 거래는 어떨까요? 현물 거래가 사실 큰 핵심입니다. 대부분의 이제 프로젝트들이 현물 상장이 되어야지 큰 valuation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바이낸스 현물 지원을 받고 싶어하는 프로젝트들이 가장 많아요. 그래서 one up이죠. 주식시장으로 보면요, 이게 거의 뭐 그냥 나스닥입니다. 그래서 엄청난 이제 큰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 올라가는 게 키인데, 재밌게도 바이낸스 현물 상장이 되면은 14일 내에 한 30% 정도 가격 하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평균적으로도 마이너스 20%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죠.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? 제가 이제 영상 이제 두 차례 통해서 바이낸스는 바이낸스 현물 지원을 할 때 프로젝트 팀한테 15%에서 20% 정도의 코인을 가져갑니다. 즉 전체 100이라고 하는 공급량 중에서 거의 20% 정도를 자신들이 가져가서 즉시 매도하기 때문에 이런 큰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면은 대부분 또 사람들이 airdrop 받은 것을 시장에 매도하죠. 그리고 자신들이 바이낸스가 상장 비용으로 이제 받은 토큰도 시장에 매도되기 때문에 큰 하락을 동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낸스가 가장 큰 거래소이기 때문에 여기에 올라가야지만 2, 3년 후에 큰 성장을 할 수 있는 동력을 얻을 수 있죠. 그래서 프로젝트들은 여기에 가고 싶어 해서 아주 안달이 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, 이제 우리가 코인을 할 때 바이낸스 알파에 등록이 될 만한 것을 찾는 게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고, 두 번째로는 IDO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최고점 기준으로 어떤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, 이렇습니다. 알파 같은 경우는 최고점에 250%가 넘는 이제 상승을 좀 보였대요. 이제 코인이 알파라고 하는 것에 등록되면 평균적으로 250%의 상승세를 보이더라. 근데 14일 기준으로 평균 내보면 수익률이 19.7% 정도 된다. 선물 거래소 같은 경우는 가장 높았을 때는 한 5% 정도 이제 수익률을 보였고, 14일 기준으로는 4%, 그 다음에 IDO 같은 경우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70% 이상 이제 수익률을 좀 보여주고 있고, 고점 기준으로 IDO하고 14일 내에 평균 자체는 11% 정도 되더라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현물은 거의 뭐 1% 정도 이제 변동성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상장이 되더라도 이 최고점에 사면은 큰 하락을 동반할 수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거죠. 그럼 바이낸스 거래소는 어떤 코인들을 상장하고 있을까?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총 4개의 이제 상품이 있다고 했는데 이 상품마다 상장시키는 프로젝트들의 이 valuation 기준이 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화면 이제 좌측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바이낸스 스팟입니다. 여기 10시 방향에 있는 게 이제 바이낸스 스팟인데, 이 바이낸스 스팟은 그냥 아무나 올려주는 게 아닙니다. 이 초기 valuation 자체가 한 5억 달러 이상 되는 프로젝트만 현물에 많이 올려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이제 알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2천만 달러 이제 이하인 시총을 가진 이제 코인들만 이제 상장을 이제 많이 시켜주는 걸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퓨처, 즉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현물과 비슷하게 큰 시총을 갖고 있는 것들이 이제 자주 선물 거래로 올라가고 있고, IDO 같은 경우는 이 IDO와 알파와 이 스팟의 그 중간값인 70에서 이제 200-300 밀리언 정도 되는 프로젝트들 기준으로 많이 상장을 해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현물 거래에 올라가는 것들은 점점 점점 허들이 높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초기에 벤처 캐피탈들한테 더 굉장히 높은 valuation을 받은 프로젝트이거나 아니면 뭐 바이빗이나 다른 ETO 거래소에서 상장이 돼가지고 점점점 몸값을 올려가지고 한 5억 달러 정도의 이제 가치를 만든 사람들만 이제 바이낸스 현물에 좀 올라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바이낸스 갈 만한 것들이 뭐 있는지 살펴볼 때는 이 시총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기타 거래소들, 바이낸스 외에 다른 거래소들은 얼마의 규모를 갖고 있는 이 알트코인을 상장시켜 줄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. 비트겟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와 이제 비슷합니다. 이제 5억 달러 이상의 시총을 가진 것들만 이렇게 상장을 해주는 경향이 있고, 이 코인베이스도 그렇습니다. 이제 업비트는 더 그렇죠. 왜냐, 업비트는 자기들이 먼저 올리기보다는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의 상장 이후에 이제 업비트 거래소에 이제 상장을 시켜주니까 이 시총이 높은 것들만 거의 상장을 좀 많이 해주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. 근데 바이빗 같은 경우는 오히려 비트겟하고 되게 비슷한데요. 뭐 시총 높은 것도 사실 상장을 하지만 시총이 작은 것들도 이제 많이 올려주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 실무적으로는 바이빗 자체는 기본적으로 유명한 벤처 캐피탈들만 투자를 받으면은 갈 수 있는 거래소예요. 그래서 10억에서 한 20억 정도 상장 비용만 지불을 하게 되면은 상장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스트럼에 있는 코인들을 좀 상장시켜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이낸스로 돌아가서 바이낸스가 좋아하는 섹터도 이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여기가 현물이거든요. 이 현물 같은 경우는 어떤 섹터에 있는 프로젝트들을 보통 상장시켜주면 인프라를 상장시켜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뭐 레이어 1이나 레이어 2 혹은 뭐 AI 관련된 어떤 인프라들을 이제 바이낸스는 굉장히 선호하는 것을 좀 볼 수 있고요. 이 바이낸스의 이제 IDO 같은 경우는 재밌게도 AI 쪽에 더 많은 집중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알파, 아까 전에 이제 바이낸스 알파라고 하는 대시보드에 등록이 되면 굉장히 매서운 이제 가격 상승을 보인다 했잖아요. 근데 이 알파 자체는 밈코인을 굉장히 많이 상장시켜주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. 이 퓨처 같은 경우는 이제 인프라나 AI, 밈 세 가지 다양한 이제 섹터의 코인들을 좀 상장시켜주는 것 같다. 그래서 우리가 코인을 선별할 때도 크게 인프라, AI, 밈코인 이 세 가지 섹터 내에서 가치가 오를 것들을 찾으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있죠. 그러면 알겠어. 바이낸스 거래소가 네 가지 상품 중에 하나를 올리면 매서운 이제 가격 상승세를 이제 보이는데, 그러면 이제 알파에 등록됐다가 현물로 언제 전환되지? 혹은 IDO 했던 그 코인들이 언제 다시 바이낸스 현물로 상장이 되지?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궁금하잖아요. 그거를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. 알파에 등록이 돼서 이 선물 거래소로 다시 이전이 되는 경우는 총 37%라고 해요. 근데 알파에서 현물 거래로 가는 거는 12%밖에 되지 않습니다. 즉 10개 상장하면은 한 개 정도 이제 현물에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반면에 이 바이낸스가 하는 이 IDO를 한 이 프로젝트들이 이 선물 거래소에 올라가는 경우는 종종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65% 이상이 지금 IDO 하고 나서 이 바이낸스 선물로 지원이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, IDO에서 현물 거래를 가는 것들은 총 20% 정도 된다. 10개 중에 한 2개 정도가 지금 상장이 되고 있다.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뭐냐? 우리가 딴 거 찾기보다 이 알파에 등록이 되지 않은 코인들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결론을 좀 낼 수 있습니다. 이 바이낸스의 보통 상장 소식이 들려오면은 가격 상승 자체가 적어도 한 30% 정도가 이제 팍 튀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 기준으로 보면은 어떤 섹터에 있는 것들도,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한 것들도 사실 현물 거래소에만 간다고 하면 가격 상승이 동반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현물 거래소에 갈 수 있는 코인들을 찾는 게 베스트죠. 그리고 알파에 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찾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제 그럼 만약에 알파나 혹은 IDO에 상장된 코인들이 다른 현물 거래나 혹은 선물 거래로 이전됐을 때 얼마나만큼 이제 코인 상승을 보이는지를 좀 데이터로 좀 살펴보면 이렇습니다. 알파에 등록되면은 일단 시작부터 200% 오르고 시작하는데, 이 알파가 다시 한번 스팟으로, 즉 현물 거래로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 보이시죠? 추가적인 100%가 넘는 수익을 좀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알파에서 현물로 넘어가는 트랙을 탈 수 있는 코인을 찾게 된다면 우리는 적어도 3배에서 5배를 벌 수 있다는 거죠. 알파에서 그 선물 거래로 가더라도 평균적으로 100%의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알파라는 것에 굉장히 초점을 기울일 필요가 있고요. IDO 같은 경우는 현물로 전환되게 되면은 한 50% 수익을 볼 수 있고, IDO가 이 그 선물 거래로 넘어가면은 한 105% 정도 상승을 보이더라. 어쨌든 이 저시총 코인들이 알파랑 IDO에 몰려 있으니까 이게 결국 거래소에서 서비스인 현물 선물로 넘어가면은 결국 평균적으로 70% 이상의 어떻게 보면 코인 상승을 좀 볼 수 있다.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알파와 IDO, 그 다음에 이 바이낸스 선물과 현물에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을 유심히 좀 찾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 마켓이 전환되는 시기가 얼마나 될까, 이런 것도 좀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그 데이터를 갖고 왔는데요. 알파에서 이 선물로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걸리냐면 여기 화면에 보시는 대로 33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근데 재밌는 데이터는 뭐냐면 알파에서 현물로 갈 때는 이 2달이 걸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이 바이낸스 선물은 좀 올라가기가 쉽나 봐요. 근데 이 현물은 조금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. 그러면 이 그 알파에서 현물로 안 간 것 중에 우리가 좀 유심히 찾아봐야 될 것은 뭐냐면 USD1이라고 하는 내러티브가 나왔을 때 나온 밈코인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게 B라고 하는 밈코인인데 그 밈코인을 사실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.
왜냐면 지금 나온 지 한 30일 정도 됐거든요. 이게 60일 안에 현물로 전환될 가능성이 꽤 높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들었고요. IDO에서 선물로 가는 거는 생각보다 기간이 짧습니다. 14일밖에 걸리지 않아요. 평균적으로 16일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IDO에서 바로 현물로 가는 거는 한 17일 정도 이제 걸린다고 나와 있고요. 선물에 있다가 스팟으로 가는 것은 14일 정도 걸린다라고 하는 통계가 나왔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알파에 올라가고 선물이 지연됐지만 아직 현물에 알파 등록되고 선물 시장에 등록이 됐지만 선물에서 아직 스팟으로 가지 않는 것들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고, 전 개인적으로 빌드온이라고 하는 밈코인인데 그 밈코인도 한번 우리가 유심히 좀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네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급등하는 코인을 찾는 이제 방법을 좀 찾아봤습니다. 이제 바이낸스라고 하는 대규모 거래소가 데이터를 이제 발표함으로써 우리가 여기서 인사이트를 좀 끌어왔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 프로젝트가 좋아 보이시나요? 전 개인적으로 알파를 유심히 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좀 했습니다. 그래서 프로젝트는 굉장히 좋은데 아직 알파에 등록이 안 됐거나 아니면 이 IDO를 안 했거나 혹은 뭐 선물 거래소에 없는 것들을 우리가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라고 우리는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해봤고 디파이 농부 조선생은 더 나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